안녕하세요, 정신이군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여름에 맞게 한번 군대에서 각자 겪은 괴담 썰 좀 한번 풀어볼까요?
아, 괴담 많죠.
괴담.
아니,
그 괴담 시작하기 전에 그 막 귀신 보이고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 네.
그것도 정신병인가요?
귀신이 보인다고 가끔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. 있는데 두 가지예요. 한 분은 이제 뭐 소리가 들리고 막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뭐 대충 뭐가 있다, 있어서 그런 것 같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, 하나는 진짜 구체적인 뭔가가 있거든요. 뭐 머리카락 색깔이 어떻고 옷은 어떻고, 그런 경우에는 머리 MRI를 찍어봐야 돼요. 머리에 이제 종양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그거를 환시라고 하는데, 환시가 보이는 경우에는 MRI를 먼저 찍어보고, 보통 저희 이제 뭐 조현병 환자분들이나 아니면은 조울증 이런 경우에도 그런 게 보이긴 하지만 그렇게 디테일한 건 안 보여요.
형형색색으로 보인다면 말씀하신 대로 시각 중추를 담당하는 곳에 종양이 있다거나 그러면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죠.
음, 음.
또
근데 나 귀신을 본 적은 있어요, 나도.
그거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 생각 못했네? 아직 안 찍어봤, 아니야, 찍어봤어요. 저 군대 가기 전에 찍어봤어요.
뭐 헤어진 여자친구 귀신 이런 거 아니에요?
아이, 으흐. 그거 말고 이제 이전에 의대 다닐 때 시험 기간에 뭐 본 적 있어요.
음,
저도 학생 때는 귀신을 봤거든요.
어, 너도 봤어? 같은 귀신인가?
얘기도 해보고 그랬어요?
얘기는 안 해봤는데 자꾸
술 먹고 보신 거 아니에요?
뭐 했어요?
내 목을 조르더라고.
어?
어? 너 MRI 아, 나랑 같이 찍었지? <laughs> 우리 MRI 같이 찍었어.
근데 내가 귀신을 본 장소가 동아리실이었는데 거기에
어? 나도 비슷하긴 한데 위치는?
좀 가위를 눌렀어요, 저를.
어, 조금 무섭긴 한데.
근데 그 저희 동아리실이만 지하에 있었잖아요.
응.
거기 지하실에 이제 해부학 실습실로 통하는 개구멍이 있었거든요.
어? 진짜?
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사람들이 한 고개 숙이고 거의 요만큼으로 이제 지나갈 수 있는 개구멍이 있어요.
근데 내가 본 귀신도 해부학 쪽이랑 관련이 있어가지고 산책을 하는데 이제 길을 걷다가 갑자기 이제 내가 멈춘 거야. 근데 내가 왜 멈췄는지 몰라. 그냥 걷다가 멈췄어요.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, 이럴 수도 있네 하고 있는데 이제 멈추는 게 신기하니까 그냥 두리번거리는데 앞에 뭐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긴 머리에 그 모자, 그런 야구 모자를 쓴 분이 서 있는데, 야구 모자.
아씨, 야구?
근데 이상한 게 앞으로 못 가겠는 거야. 그래서 왜 내가 앞으로 못 가지? 생각을 하는데 바람이 그날 불었는데 긴 머리인데 머리카락이 하나도 안 흔들리는 거야.
전 여자친구가 머리 안 감고 나타난 거 아닐까요?
아니야, 근데 등만 보여줬어. 근데 이제 그 너무 무서운 게 이제 등만 보고 있잖아요. 그 상황에서 내가 무슨 소리를 내거나 뭐 하면은 뒤돌아볼 것 같은데 뒤돌아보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은 거야.
전 여자친구니까.
그것도 큰일이지. 굉장한 큰일이지. 하지만 좀 더 큰일이 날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이제 뒷걸음질로 살살 도망가서 이제 도서관으로 도망쳐서 이제 막 무서워했는데 다음날 낮에 친구 몇 명 데리고 똑같은 길을 산책하러 갔어요.
그죠.
이제 그 근처를 저는 막 뒤졌죠. 뒤졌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저 안쪽에 숲 속에 뭐가 있길래 가보니까 그게 해부학 위령비였어요. 그래서 친한 교수님한테 물어보니까 원래 이제 해부학 실습용으로 들어오는 시신은 무연고자 시신이 많이 들어왔대요.
그죠, 그죠.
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해부학 실습을 하고 화장을 한 다음에 그냥 이제 위령제를 하는데 그때 쓰이던 비석이라는 거야.
위령제 같은 걸 하죠.
근데 요즘 들어오는 시신은 무연고자 시신이 없거든요. 가족들이 다 기증을 해야만 들어오는 시신이라 이제는 합동 가족들도 같이 불러가지고 합동으로 위령제를 해서 그 비석을 쓰진 않아요. 왜냐하면 어차피 다 앞에 모셔다 놓고 가족들이랑 인사하면서 하니까. 근데 그때는 이제 아무래도 옛날에 쓰이던 비석이라 그 수풀에 덮여져 있었는데 그래서 좀 무서웠어요.
아,
이렇게 뭐가 좀 착각하신 거 아닐까요?
그랬으면 좋겠어요.
긴 머리고 평소 머리를 잘 감지 않고 모자를 좋아하는 여자친구.
음. 전 여자친구.
그치.
아니, 전 여자친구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.
아, 아, 아.
아니, 지금 약간 공포를 느끼시는 것 같은데.
점점점 점점점 점점점.
아, 이러려고 납량 특집 하자고 하신 거 아니에요?
진짜 납량이다. 나에게 납량이다.
제가 들은 것만 아, 양다리 걸치다가 잘 많이 걸리죠.
그냥 총을 들고 다니는 게 더 무섭더라.
아, 맞아, 맞아. 세단장님께서 직접.